안녕하세요. 달콤한 구독자님들. 오늘은 6월 6일이에요. 텃밭 작물들 얼마큼 컸는지 확인하러 나왔습니다. 오이가 제법 키가 컸죠? 지금 여기 저번에 심어주었던 산딸기 비닐을 씌우면 안 된다고 해서 지금 비닐을 벗겨주었고, 토마토는 한 개 달렸어요. 깻잎, 상추, 여기 아사기 고추, 청양고추 심은 옆으로 대파도 심어주었고, 제일 중요한 메론참외 많이 컸죠? 쑥쑥 크고 있습니다. 메론참외가. 그리고 대파 심은 옆으로는 땅콩도 심어줬고요. 가지 쳐주는 겁니까?
어,
아버님이 그래도 싹둑 잘라놓은 거 옆으로 새순이 잘 나왔네?
그래요.
저 밑에 비닐 감은 게 아버님이 접붙여 놓은 거지? 저 접붙여 놓은 것도 살리고 저것도 살리는 거야?
봐서.
봐서? 지금 이게 접붙여 놓은 거잖아, 그치? 밑에 접붙인 거고, 이건 원래 우리가 키우려고 했던 거고, 그치?
음, 음,
아, 작년처럼 네 가지 만들려고?
음.
아유, 그래. 이걸 자르지 않았으면 올해 얘보다, 그래,
아, 엄청 컸지. 저게 제일 조그만 나무였는데.
이 두 배는 길어졌었을 텐데. 아쉽긴 해. 아직도 궁금해. <laughs> 왜 그러셨는지 아직도 궁금합니다. 그것이 알고 싶다야. 그것이 알고 싶다. 아, 그래도 다시 뭐 크니 다행이긴 해. 저 접붙인 거를 잘라내는 게 난 건가? 그냥 냅두는 게 난 건가? 그래도 다행히 자른데 옆으로 네 가지가 또 다시 나와줘서 다행이야.
아,
그치?
음.
이번에는 꼭 지켜줄게 얘들아. <laughs> 다시는 못 자르게 단디 말씀드려야 되겠어. 이것도 조금 땡겨야겠다. 이렇게.
아, 너무 누우면 안 커.
놓으면 안 커?
안 크는 거야. 나무 성질에 위로 크려고. 세워져요. 이건 방향만 잡아주는 것 뿐이야.
그렇습니까? 1년은 지체됐지만 그래도 올해 심은 애들하고 비슷하게 자랄 거야, 그치?
밑둥이 크니까 더 빠르긴 하지.
더 빠르긴 할까? 그래. 우리 달콤한 구독자님들, 아이고, 저번 달이었나? 아버님이 싹둑 자른 게? <laughs> 저번 달에 싹둑 잘렸던 우리 복숭아 나무들이 그래도 다시 새순이 나서 새 가지가 나와서 잘 크고 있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정성스럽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는 못 자르게 아버님께 단디 말씀드리고. 드디어 여러분, 블루베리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우후! 블루베리 익어가고 있어요. 신나는구만.